브이알 체험 안경을 쓰고 가상현실을 즐기는 청소년들. 다양한 주제에 따라 원하는 가상현실을 마음껏 즐겨볼 수 있는 브이알 체험관입니다. 청소년들이 한자리에 모여 학습할 수 있는 프로그램실뿐만 아니라 강의실과 연습실, 문화공간도 두루 갖췄습니다. 안산 단원 청소년 수련관이 십구 일 개관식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에 연면적 칠천오백구십육 제곱미터 규모로 축구장 한 개 면적보다 넓습니다. 안산시에는 상록구 청소년 수련관을 제외하고는 변변한 청소년 시설이 없었던 상황. 단원 청소년 수련관은 청소년들에게 더없이 반가운 공간입니다.
청소년들이 마땅히 놀 곳이 없었는데 저희가 이런 아이스 노래방과 같은 부스들 체험하면서 저희가 채, 어, 친해질 수 있고 어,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좋은 것 같습니다.
단원 청소년 수련관은 재단법인 안산시 청소년재단이 위탁해 운영합니다.
청소년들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번 단원 청소년 수련관이 개관하여 그동안 불편을 해소할 뿐만 아니라 이제 안산 전 지역의 청소년들이 청소년 수련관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단원 청소년 수련관에서는 융합인재 교육 양성교육이 진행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비해 쓰리디 프린터 등을 활용한 다양한 창의력 육성 프로그램을 선보인다는 계획입니다. 단원 청소년 수련관에서는 지역 주민을 위한 평생교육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됩니다. 이와 함께 최신식 시설과 설비를 갖춘 만큼 일반 시민들에게도 문화활동 공간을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조윤주입니다.